안 돼서 안 되는데 이 노래 이 노래 이 노래 이 노래 하고 싶다라고 계속 생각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이 노래가 제일 하고 싶었던 노래인데요. 이거를 오늘 드디어 <laughs> 한국에서 네, 불러보겠습니다. 이 노래 제목은 그 옛날의 노래인데요. Sting님, Sting님, Englishman in New York라는 노래. 어, 여러분 알아세요? 어, 어, 진짜요? 어, 다행이에요. 네. 그리고 이거는 제가 그 중학생 때 소, 소꿉친구? 소꿉친구가 기타가 너무 잘해서 그, 그 친구가 음원? 음원을 만들었, 만들어줬어요. 네, 그래서 이거 보사노바 버전으로 부르겠습니다. 네, 긴장했어요. 네네.